들어가가 다시 오길래 좀.
일단 옆에 줘야 된다 저 생각이 먼저 하니까.
우리는 이 사이드에서 뺏겨서 오늘 세 골 먹게. <laughs>
그 멀리 있나? 잘 안 보이나?
이방인 많이 봐서 카나. 자꾸 이방인천 같은 거 하려고.
요즘 사람들 왜 이렇게 애들 사람들 진짜 요즘 많이 뛰는 것 같다. 진짜 상대 팀들도 요즘 다 열심히 뛴다.
아니 그러니까
죽게 살고.
요서 한번 페이크해서 잡아놓고 한번 페이크해서 탁 하고 탁 이렇게 주는 건 니 잘하는 거 그거 줬으면 아까 요거 탁 주면 내가 그냥 바로 돌리나 보면 2대1이었는데
아, 아깝다.
뭔지 알죠?
성기 조금만 더 빨리 찾아라.
일장 딱 서 있었거든. 그러니까 내가 한번 가는 척하고 탁 나왔단 말이야.
이거 풋살 존나 무거워 보이는데?
근데 가벼운 사람은 풋살을 못 먹고 이런 거.
탱크 같다, 탱크.
비 오는 날 물 존나 많이 먹은 거.
너!
아, 승훈이 형 잘라보지.
근데 이거 존나
아, 몸이 맞네.
안 아프다.
종이 멘트 종이.
둘이 해라 둘이.
해봐! 해봐! 코떼기! Good!
일로 가면서 수비 이래 있을 때 일로 탁 쳐주고.
이제 됐으면.
아는 놈이 그러실 거야.
야, 등윤이 마르세유 하면서 패스 계속 주노. 마르세유 아예 하해푸드지.
아니, 구성투수. 그래서 줄 수밖에 없었는데.
그니까 그냥 이렇게 준다, 니 이렇게.
아니 그냥 옆에 미리 주면 되는데 꼭 공을 줘도 되고.
아니, 뭐 언제요? 아니, 쌓였을 때 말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쌓였을 때 그거 존나 잘 푸는데, 뭐.
코치인데 왜 또 이렇게 얘기하노?
<laughs>
얘기할 수도 있지 회원이.
아, 인정.
<laughs>
마르세유 패스 요서 안에서 요번 게임 두 개 해야 돼.
원래 다들 습관적으로. 맞죠? 나도 아까 한번 맞았는데.
우리도 해요, 이렇게 하면, 수비할 때.
똑같다 진짜 우리 하는 밖에서 보면 똑같이 하다 축구.
똑같아요. 아니, 축구하면서 왜 그래 안 해요?
아니 근데 진짜 이거 유별나다니까.
그래.
그래도 그냥 그렇게 하면 자들 다시 찰락하겠어요.
그래도 길게 봐야지.
우리가 좀 괜찮은데.
해봐! 성기 해봐! Good! 때려! 아유.
뭐 이거 어디 가는 거야?
아이고야.
어이구.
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, 승훈이 형 아깝다.
승우가 힘이 너무 원래 저 정도면 빨리 돌아서 빨리 차는데.
어? 아니 승우 조용해서 접었다 또.
아, 진짜.
접어 왼발 찼다.
승우 옛날 존나 반짝 그거 접는 거 지린다. 맞는 만두.
존나 잘 잡아.
90도로 찍기.
존나 존나 유연해.
기억님, 기억님, 기억님.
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잡아.
기억님, 기억님.
근데 선출아들 제일 맞기 힘들어.
첨번 드리블. 선출아들 드리블 타이밍인데 저 형 타이밍이 없어. 그냥 가다가 팍 잡고.
가다 관절 꺾기.
<laughs> 씹힌 거 아이가 그러면.
진짜.
관절 꺾기 한다, 이거.
안 될 때도 있죠. 제가 저번 주에 그랬어요. 감사합니다.
한번 좀 더
Good.
맞나? 그렇지 않아?
영민아,
네?
페널티 찰 때,
언제
골대로 좀 차라. 니 너무, 아니, 너무 골 넣으려고 한다.
죽이고 싶어.
어, 너무 골 넣으려고 하니까 저렇게 한다니까.
아니 그냥 땅볼로 차면 수비 말 맞고 들어갈 수도 있다.
어.
그냥 약간 그냥 발등이 그냥 된다는 느낌으로.
저 골 절로 가야 된다.
아니 그런 느낌으로 찼는데 아는데 왜 저렇게 가냐고 <laughs> 나도 모르겠다고.
일단 떠가가니까, 일단. 골 넣으려고 하니까 그렇게 찬다니까.
현준이 형 보고 찬 거야. 자세가 높아서.
그러니까 나도 있는데 들려서 그래.
아 그런가 보다. 들리는 것 같다 이렇게.
네 공이 근데 골대로 가는 게 아니고
오, 역시 강코치.
자세 일로 나오죠.
골대랑 나온다 이렇게 낀다.
제가 존나 잘하잖아요.
역시 강코치.
자세 높아서.
어, 좋아.
강코치 아까 내가 또 준 건데 뭔지 못 나왔다,
빠르다.
어, 좋다 좋다.
근데.
나이스 끝까지. 나이스.
있는 것 같아.
아, 나이스 나이스 수비.
왜 니는 아까 내가 준 거 못 넣는데? 아, 뭐 생각이 똑같네?
Good 수비 good 수비.
어? 이거마. 어, 기억님, 기억님.
어, good. 아, 아깝다.
기억님, 기억님.
저런 걸 해줘야 돼. 오.
정말 잘할 줄 알았다. 세멘티커.
잡아주세요. 가면 좋다.
아깝다. 아.
하긴 뭐 대회 나간다 하는데. 근데요? 그럼?
진짜로 이렇게 몸싸움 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주먹으로 <laughs> 때리는 거야.
저도 몇 대 맞았어.
내 존나 많이 맞았다, 진짜. 내 제일 많이 디비지고, 진짜.
근데 원래 저렇게
봤어요.
맞지?
하면 다 파울이야. 다 잡당기고.
저 사람 맞죠?
웃으면서 이겨내야 된다, 이거.
멘탈 싸움.
그래, 이게 멘탈 싸움이라니까, 이게.
아, 하면 접근.
뭐, <laughs> 주진 않고.
아니다. 나는 그렇게 하고 그렇게 안 찰라 그랬는데.
아, 그냥.
승훈이 형 뼈에 공겼다.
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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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
기다려주시나.
근데 그렇게 안 찰라 하는데 자꾸 그렇게 하면 나도 그렇게 차게 된다.
근데 그러니까 형이 아, 더 그렇게, 아, 그러니까, 아, 좀 살살 합시다.
그러면 결국에 다친다.
이러면 되지. 그렇게 하면 더 싸워서 다시네.
약간, 아, 괜찮아. 그렇게 안 하네.
아까 했잖아. 이러면 싸운다니까 괜찮아.
아니, 금마가, 아니, 금마가 그래서 욕했다니까, 나한테, 그때는. 그때는 당기고 이런 게 아니고, 나한테 욕했, 11번 전마가 내 진짜, 얼마나 주대겠네.
여기서요? 못 들었는데. 저쪽에서.
한번 만나 마음 싶은데.
아, 정원 good.
엄마 내가 욕했다니까.
11번
아, 11번, 11번.
저 빨간 신발.
좀 애매하네. 어, 좀 마르네.
빨간색.
욕을 하는 거야.
아니 다 지나갔는데 골키퍼 공 잡았는데 갑자기 뒤로 와가지고 무릎으로 진가 보고 이러고.
어차피 이게 경합하고, 다른 거는 그냥 경합하고 이러는 부딪히는 거니까, 축구는 당연히 부딪히는 당연한 거니까. 그런 거는 말 안 하는데,
근데 현준이 형 이건 아니, 뒤에서.
아니 진짜 일부러 그러니까 완전 그 짱나.
자는 몸이 안 돼요, 그런 거.
오, 안 되네.
어쩔 수 없다. 자는 몸 때문에 가는 거다. 몸 때문에 사람들 다 지기 싫고.
아, 아깝다.
아,
잘 잘한대. 옛날 성기.
진짜
그래, 그거 잘합니다, 이렇게. 그거 잘하는 거야.
이상하다. 나는 근데 옆에 가면 때리니까 옆에 가기 싫고.
우리가 몸 뺐잖아. 선출이 우리를 한 그런 느낌일까? <laughs> 얼굴 이렇게. 맞지, 맞지, 알지? 아, 나도 잘하고 그렇게 나와. 왜 그래? 근데 타이밍이 뭔가 많이 달라요.
아, 근데 접고 칠 때 힘이 있다.
맞지? 어.
어, 힘이 있다.
이게, 우리가 밀어도
어, 힘이 있다.
피지컬.
지도 이게 웬만하면 안 뺏길 거 아니까 지도 자신 있게 치는 거고, 일단은 1번은 그거고, 1번은 일단 자기가 안 뺏길 거 아니니까 친다, 엄마가.
어, 어,
계속 드리블하고, 맞지?
어, 힘이 있다. 근데 진짜 확실히.
나쁘진 않더라. 확실히 그게 좀 중요한 것 같다, 이 자신감이라는 거 맞지?
드리블 쳐야 돼.
순아.
김님, 김님.
아,
되게 잘한다.
아깝다. 저런 거 살.
그런 피지컬도 되고.
오케이.
4번 나도 저거 겁나 잘 된다.
저기서 이제 좀 더 발 밑으로 가다보면 안 들어가면 쉬어줘야 돼.
내가 빨리 뛰가는데 잡고. 4번 제가 그 아니 그러니까 내가 뺏어가지고 갈락하는데 못 잡고 뺏어가지고 갈락하는데 못 잡고
생각을 하려고
해봐, 동우 형. 라인에서 1대1 해봐. 1대1 해봐. 1대1이야. 동우 형 1대1이야. Good. 한 번 더.
그거 이래 되나?
아, 아깝다. 승훈이 형 어시스트 됐뿐네.
네네네네.
어, 네네네.
알았다, 내 찍어.
하타임.
좀 샷대.
한 명 좀. 내 찍으면 들어야 되나?
제가 칠게요. 몇 분 남았는데요?
일요일에 공 찰 거지, 근데?
몇 분 남았는데요?
6분?
형 깔창 두 개 깨요.
요거 일제고.
아쉽지. 이거는 밑에 만져봐봐. 안 밀린다. 양말 신어도.
좀 짧게 자른 것 같은데? 좀 눌리는데?
자,
야, 오늘 우리 자취해도 안 되나? 이는? 아, 안 되면 말고.
아, 잘 때렸다.
저거 나갔다. 근데 좀 피지컬도 좀 중요한 것 같다.
중요하죠. 제일 중요하죠.
맞지?
형 피지컬 좋잖아요.
피지컬도 중요한 것 같다. 자 축구하는 거 보니까 제가도 그렇고 저 다른 8번 자도 그렇고 드리블도 중요하고 피지컬 중요하고
발 좋은 아들 근데 존나 중요한 거야. 발.
발 좋고 피지컬 좋으면 더 좋다는 거지 이제.
그건 당연한 거고. 근데 피지컬 진짜 좋은데 발이 좋은 아들보다 진짜 빠른 아들은 존나 많다.
그건 다 좋다 진짜.
맞지? 베일 같은 아들.
손흥민 피지컬 존나 좋던데. 정경인 수비였다 맞아. <laughs> 정경인 최종 수비?
안 돼, 안 돼. 던지면 안 돼. 조용히 해. Good.
아니 던지면 안 돼.
강동호 맞고 들어갈 뻔했다.
정인이 형이야? 쓰레기다. 오늘 새벽 4시에 재미가게 모여라. 축구 보자.
누구랑 하는데?
응원하자.
누구랑?
야, 재미 가게 모이는 것보다 재미 가게 자는 게 낫겠다.
20세? U20세? U20세 경기예요?
<laughs>
아, 벌써요?
그래, 40 아이가 이제.
그러니까 재미 가게에서 자는 게 낫겠다고.
아. 어?
나도 그래. 나도 보고 6시 끝나면 바로 출근해가 바로 예쁘게.
3시 반, 시험 5시 맞네.
5시에 한다고?
아니.
아.
4시야 내가? 4시 한다.
아, 저걸 저래 주나. 싹 까올리면 될 것 같은데, 현수처럼.
응? 그냥 안 주고 골키퍼 나올 때 기다렸다가 성주 와서 차도 되는 거 아니야?
동준이 형 몸 좋노?
정주해.
지난주에 안 좋았잖아. <laughs>
때려라, 때려라. Good.
와우.
키퍼.
열정 아이가 저거.
잘한다, 학교.
오, 나이스 비.
좋았다. 아.
걸렸어, 줬으면 걸렸어.
그걸 도전해야지. 강 감독, 강 코치.
옷이 줘가지고. 돌려라. 와, 가죽 없이 부드럽네.
영민아, 살아야겠다.
편하다.
와, 속살인데?
추천한다, 진짜로. 난 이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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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55 사니까 나 딱 맞다.
난 이거 처음에 이거 신고 들어갔을 때 풋살을 빨리 신고 들어갈 줄 알았다. 남색이 양말 색깔이어가지고. 버릇 없이 빨개 신고 들어왔네. 이런 거. 언제 사야 된다. 유로하고 이때 신고
골키퍼 잘 막는다.
골키퍼 잘 막는.
응.
아니, 순발력이 존나 좋다.
나도 잘 모르겠다.
순발력이 좋아, 순발력.
이 형 원래 그거 했잖아. 원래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.
아니, 괜찮은데.
호.
온다.
아유.
또 왔고.
안녕하세요.
골을 하려면 나의 패스가 필요한가?
오.
아, 정신! 정신! 역습!
이거 마지막 아이가?
10분 남았는데.
10분 남았다고?
한 게임 더 하자.
아.
저 알아요.
정신 물어보자. 저기 쉬었다 할까요? 바로 할까요? 10분 남았는데. 10분. 네. 10분 남았다고?
네. 몇 시인데?
52분. 어.
몇 잘 봤어요?
시간이 끝났다.
여기는 뭐 욕만 안 하면.
빨갱이만 아니면 하긴 모르겠다.
근데 만약에 형 떨어지면 말이야.
그러니까 뭐 방법 없다니까.
믿고 그러는 조시. 니꺼 줘.
너무 집안인데.
니꺼 줘. 조영기.
아, 형 욕지 마요.
조민아, 조민아 맞나? 조연아가.
조연아.
또 누구 있더라?
조영필.
이번에 그
존나 나는 그 조커가 존나 웃기던데. 고담 조커.
근데 진짜 많던데. 조시 진짜 많던데?
고담 조커도 있고.
가두 출시 아가 이번에 그 제주에서
이렇게 교체하자 해야 되는 거야? 이상한 사람 다 했지만.
해라 4명 다 바꾸자고 니가.
성훈아 좀 찍어줘. 내가 그럼 코치 놔두고 내가.
4명 다 바꾸자. 15분 넘었다. 16분 됐다.
자, 교체할게요. 교체, 교체.
전원 교체.
교체. 이거 하고 이거 하고.
아무도 니 말 안 듣는데. 힘이 없네.
몽동이랑 다스려야
오.
자, 교체합시다. 교체, 교체.
7분 남았습니다.
들어가요.
코치도 아닌데 집사람 왜 들어가?
내가 오른쪽 있었고 성준이 왼쪽 있고.
싫어하면.
근데 왜 현준이 형 지금 난 정원이한테 줄 거야. 난 정원이한테 줄 거야.
코치는 옷 입어야겠다.
한번 더 했어. 멈추는 거 있잖아. 했을 때 적고 원래는 주는데.
야, 등윤아, 곧 한 명 나온다.
근데도 아, 성준이야?
아, 미안.
장치가 다 해먹네.
감독도 있으니까 모든 것이 많이 해먹고.
나이스. 아이 까비. 나이스 해결.
오, 좋아, 현준. 온도.
가까이 줘, 가까이 줘야.
드리블을 쳐서 몰아.
잘 맞았다.
좋아, 현준. 가만히 있어.
보세요. 응, 형. 형 이거 마지막으로 샀어요? 왜? 사이즈 아예 없던데? 있어도 블랙?
난 존나 졌지.
그렇죠. 진짜 없더라.
니 저번 주부터 다리 힘 넣어라.
이거는 뭔데?
네?
뭔데 이거?
계속 하다 보면
이거 뭐 큐리얼.
계속 하다 보면 다리에 결국 기술 체력이거든.
아 원래 깜살라 했는데 씨.
이게 그냥 이거 말고 조깅, 러닝, 백업 이런 거 말고 공을 가지고 하는 그 기술 체력 훈련을 해. 하면 공 많이 만지면 드리블 많이 치면 체력 딸리거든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다리 힘으로 있는 입고 당겨서 슈팅 때리는 건 어쩌든지 하는데 그거 말고 그냥 이렇게 기본적으로. 그래서 야 있잖아, 야나 한성기 같은 애들 보면 이 스텝력이 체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치우고 이렇게 차고 패스도 탁 이렇게 되고 이러는데 니는 리듬이 아니라 그거는 이게 안 되니까 이 템포.
오! 나이스!
그 영민이도 볼 잘 차는 게 못 먹어. 공 쳐보잖아. 하면 이래 맞는 게 아니라
형 상태 보니까 운동 언제쯤
템포가 있어. 이게 리듬. 나도 공 받을 때 보면은
네, 운동 언제쯤 하실 거예요?
이 템포다 이거. 잘 나도 다시 이렇게 돼. 체력이
보호대 짱짱?
이거랑 똑같은 줄 알아?
그냥 잠수 때까지 와요. 잠수.
근데 뭘로 버티냐면 이거는 이게 이제
뭐래? 떼기로 또 다칠까봐 나 무서워가지고.
체력이 있는 거야.
학생들이 보면 결국 끝까지 다 떨어져.
형님 감기 오는 거 아니에요?
어, 뭐야, 오늘 완 개춥네.
이건 이게 뭐 이 리듬이랑 템포가 있어서 안 밀린다.
이거?
이게 그 인대 십자인대용 하는데.
아, 진짜? 아, 옆에 잡아주나?
네.
우린
어, 맞네.
무릎 여기
이걸 썼잖아.
이거 얼마?
이거는 싼 거
승훈이 형, 승훈이 형.
어?
4만 원. 네.
성훈이 형 안 뛰었다.
응.
4시부터.
날씨가 좋으면 좋다는 거 아니야?
햇빛 있어, 아까.
햇빛 오늘 땡땡했다 이거?
네, 우리는 4시부터 11시까지.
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.
일단 얼마
지금 많아.
한 1만 원이면 싼 거 아이가?
밥도 사주고. 밥도 사주고. 그냥 뭐 의리로 하는 게 의리로. 친구 같이요, 친구 밭.
그 연근 되는 게 아니고 연근 주변에 잡초 있잖아요.
친구가 지금 어디로 해야 돼?
그 정도.
형님 별로 안 친하니까.
요거 아니 요것도 있어요. 우리도 있어요.
우리는 생각이처럼 야처럼 템포가 있어. 근데 그래도 장점은 있긴 있어. 근데 기본기를 늘어야 돼. 승호이랑 니랑
난 이제까지 내가 장점이 기본기라 생각해.
써 개썩었구만.
누가 형 스스로?
장점이 기본기라 생각해.
미친놈. 니 기본기 좋다는 사람 내가 표현해줄까? 저 있네. 조영민. 저게 기본기 좋은 거다. 저 형이 체력이 다 떨어져 몸이 무거워져도 공 받는 그 리듬, 공 받는 리듬을 잘하잖아. 공 받는 리듬이 오제.
나이스 서리.
그러면 내 공 온다 나한테. 그럼 사람 보고 안전하게 트래핑 받고 첫 번째 터치 받잖아. 그럼 오면 안쪽으로 치는 거야. 이게 기본기가 좋은 거야. 골키퍼랑.
11시인데 어떻게 할까요? 끝낼까요?
한 1분 있다 끝나.
떨어지네.
오늘 한 건 더 물어볼게.
죄송합니다. 어.
시간 되면 한 건 더 하죠.
방금 맞아.
어, 좋아. 좋아.
나이스 형민.
빨리.
승훈아 안에 쳐.
그게
맞골 할게요.
좋네. 왼발은 물론 안 되고 왼발은.
기본기라는 걸 막 저런 게
충격받았다.
기본기라는 게 어떤 거냐면.
그 기본기라는 걸 적쟁이가 표현해 주면
영민이 형 개 좋지.
영민이 형 체력 좋을 때는 기본기 제일 좋다 내가 봤을 때.
앞에 나가자, 앞에 나가자. 여기, 여기.
발밑 존나 좋다.
기본기는 이게 아니고 이것만 해서 기본기가 아니고 이 리듬 스텝이 다 맞아야 돼.
동우 형도 개 좋고.
그래, 뭐 이게 공 이래 받는 거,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로 공 받는 거, 그 다음에 공 받으면은 뭐 이렇게 공 오잖아. 이렇게 흘려서 받는 거, 드리블 차는 거, 아웃사이드, 인사이드.
기다렸다 한번 해봐. 해봐. 반대 보고. 오케이, good. 잘 지켰다. 먼저 끝.
수고하셨습니다.